수도도 없이 식사를 해라고 그러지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빡건다. 멀티 미디어는 도대체 왜 찾을 수 없는데? 멀티 윈도우 도대체 왜 찾을 수 없는데? 님들이요. 근데 왜 계속 이렇게 안 되는데?
야, 하루 종일 PC방에 있었는데도 아직도 모자라나? 응? 그만 좀 해라.
지금 게임
짜증내지 마라. 얼마나 더 참아줘야 되노? 어? 그만해라. 네가 그래 하루 종일 오라 하고 나 와놓고 안 된다고 짜증낼 지금 군보이가.
사이 맞아, 사이.
나가서.
야, 나갔어. 나가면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큰 집에 가가지고 조스도 노트북 들고 있고, 어? 엄마 병원에 가갔어도 폰 들고 있고, PC방 가가지고 그래 있었구나. 또 지금 뭐 더 모자래갖고 또 안 된다고 신경질을 짜증을 내고 그러는데
야, 모든 나이대에 아시아대 예쁜이. 그 다음에 호방이
왜 우리가 못하게 하노? 정도권 안 하고. 네가 알아서 정도권만 하면 뭐라 하나. 한번 시작하면 끝도 없이 하니까 그러는 거지.
아! 나는 인천공항까지
왜 우리가 못하게 하노? 정도권 안 하고. 네가 알아서 정도권만 하면 뭐라 하나. 한번 시작하면 끝도 없이 하니까 그러는 거지.
우리는 막 안 싸우잖아. 그 당시 나이는. 걔들이 한 내가 봤을 때는 좀 더 알았다. 우리는 나이를 안 그러고. 우리가 같은 동생인데 슈퍼 들어와. 근데 애들이 좀 놀고 있어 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마음하고 걔들을 좀 보는 애들은
애기가
그 당시에 얘가 데리고 온 애가 뭐랬냐. 형, 내 강남에서 유명한 돈 많아요. 어쩌라고 내가. 어쩌라고 저렇게 맞다, 이가.
나갈 때까지.
도발했다, 도발.
나가고 이제
밥 먹으래.
그래갖고
새끼 카톡으로 보내. 옛날 카톡으로 보내. 아니, 막, 안 높게 돼요.
여기 김치 좀 더 주세요.
김치.
네.
아니, 이게 우리 보면 엄마 아빠들 이렇게
너무라. 어?
아니, 이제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 우리가 요즘에 막 뉴스
감사합니다.
어려 보이는 손님 봐봐, 문보리 앞에 니는 어려 보이지 않아요.
근데 다 하고 나서 이 내가 되냐고 물어봐.
그래, 임마. 아, 뭐야. 야, 이모들이 니 그거는
아니 봐봐. 봐봐. 1번 어려 보이는 선생님 부르는 검사.
나는 재훈이가 돌려먹는다고 여기가 끝나는 분위기라서 시간 보니까 3시까지 왔어.
2번 준비주는 야, 약하는
3시까지 왔어.
남포방이 요새 나이트
남포방 옛날에
옛날에 1980년대 좀 나이트 있었어.
국제 나이트
우리 사진
나이트.
내 처음에
옛날에 아마
그 달다가 와 좀 심각해지대.
근데
생각하네. 아니, 이걸 내가 끼어들어서 문제가 아닌데.
같이 놔두고 왔는데.
연락하면 나오고.
같이 놔두고 왔는데. 같이 그리고 더 웃긴 건 있잖아. 내가 만약에 뭐 잘못했다 이가.
이게 한두 번 와갖고 이거 나도
내가 못 뺏겼어. 근데 왜 이렇게 갇혔단 말이야. 가면 꼭 같이 떨어야 되고 뭐 잘못했다 이가.
나도
진짜 내만 걸렸다니까. 나는 왜 빡쳤냐고.
그래서
손들 해봐. 손들 치기려면 나이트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아니야.
깜짝이가지고. 아, 근데 지금은
내가 오랜만에 다 타고 싶어.
지뢰를 발라야지.
잠깐만, 오랜만에 다 타보자.
한두 번 나를 공개하고
어? 야, 잠깐만, 2대2.
너무 안 하는 거 아이가?
야, 그분이 씨발 이거는 그게 진짜
안 간다고. 내일 안 간다고. 야, 근데
장호야, 그 라이트 갖고 그 톡하고 그 모텔 이름 말고 무슨 누나를
제대로 꽂고 나가고 싶은지 잘
아니, 이 시간 말고 듣고 왔던 누나 말고.
아, 진짜. 안 갔다고.
걔 뭐라대?
일단 근데 괜찮아. 일단 네가 알아야 될 게
아니, 그 아줌마 나 너무 나한테 너무 적극적이야.
일단 나를 거치고 만나야 돼.
뭐라노? 너무 적극적이야.
나를 거치고도 만날 수 있는 거 만나야 돼. 나는 나는 미리 만든다.
정말 이기면 되지.
일단은 만약에 손을 치더라도 내가 그 대야에 내가 손을 치고 내가
엄마 내일 식빵 왜?
누가 옛날에 한번 장호 새끼 내려가고 오래 갖고 끌려갔다가
내가 식빵 갔다. 할 일이 없어서 어? 할 일이 없어서. 아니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엄마
그래 배가 고파서 일단은 옥수수를 한번 발라 먹었고 내가 좀 느끼한 거임.
야, 나 한 번도 그랬어.
그래서 마늘빵을 한번 발라 먹었고 좀 느끼한 거임.
안 되더라니까.
그래서 버터를 좀 발라 먹었고 버터가 맛있는 거임.
네?
그래서 버터를 한 장 더 먹었어.
야, 내가
그랬더니 또 마늘빵이 또 먹고 싶은 거야.
진짜
마늘빵 한 장 더 발라 먹었어.
했는데
그랬더니 두 장 남았다.
아니 만약에
아, 이거
근데 그랬더니 지금 아니 몹시 배고팠는데 또 여기 이거 먹으니까 이제 배가 고파.
근데
이게 익은 건가? 약간 바짝 익혀야 돼. 이거 물어 빨리.
안 먹나? 안 먹나, 내 먹고.
불 좀 낮추고 이제. 내가 할게. 승진자 때 된 건나?
몰라.
아, 뜨거워. 먹고 있었나? 뜨거워. 보이나?
어, 보인다.
너무 이런 것만 줬다.
어, 진짜.
그러니까.
오늘 손이 안 봤다. 엄청 많이.
따지자면 술집이니까.
응.
아까부터 이거 먹자, 지금. 자지 말고.
그때는 고구마 먹고 싶어서.
홍범이 그 당일중학교 다녔다.
어, 세훈이 똑같은 데 아니야?
어. 무섭지 않고 다니더라.
세훈이랑 나랑 만약에 다른 집에서 태어났으면 절대 친해질 수 없었을 거야. 왜냐면 싫어하는 애들끼리 친구야.
왜? 홍범이 싫어서.
응.
하는
그러니까 나랑 친해질 수 없는 부류였을 것 같다고.
이건 뭐야? 친하면서 뭐.
아니 그러니까 말이라도 하고 지내자 가족이니까.
캘까?
어?
캘까?
왜?
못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나 싫어한다. 올 수도 있잖아. 아빠가 유명해져가지고. 맞지 아빠?
아빠 너무 웃겼대. 태훈이가 고모한테 구독 신청하라고 이래놓고 오늘 가서는 야, 구독 신청이라고 해라.
누구한테?
사람들한테
아, 거기서 아빠 구독 신청하면 어떻게 사람들이 다 보잖아. 어떻게?
구독 신청하라는 게 아니고, 살짝 핸드폰 좀 빌려달라 이래가지고 배터리 가지고 유튜브 켜가지고 구독 신청해가 돌려주라고 그랬지.
가서 살짝 눌러보라고. 너무 안 웃기나 봐.
그렇게 했나 세훈아 그래가지고.
엄마가 안 된다 이래가지고 <laughs> 그랬지.
그래, 당연 안 되지.
아휴, 왜 여자가 나이 많은 남자가 결혼해야 된다는 거야? 자기보고 내 하지도 않는다.
다 챙겨줘야 된다.
나이 태어나서 이래 어릴 때 얼마나 어린 남자를 데리고 살면 우라통 여자가 죽겠노.
그래. <laughs> 맞다.
야, 아들하고 산다 생각하면 되지.
그러니까.
어휴.
이 새끼 안 먹는다 해놓고 내 거 다 먹노.
아들은 귀엽기나 하지.
그래.
나는 있는데.
어? 아들은 귀엽긴 하지.
아니 이거 정신.
자기가 귀엽나?
남편은 안 귀엽나?
어, 안
애교 부려봐라 빨리.
나는 나이가 많으니까 그렇고 젊은 남자하고 살면 귀여울 거 아이가.
귀여울 것 같은데.
그럼 잭 블랙은 뭐고?
감자 더 달라고 해도 되나? 못 익을 것 같아.
그래, 더 시킬 거고.
안 익을 것 같은데, 시간이. 그러니까.
어.
전골 할 시간이.
전골 먹고 가. 빨리 정해라.
왜?
전골 먹고 가.
나 뭘 묻어 상관없다.
니 전골 먹고 가.
고기 더 먹고 가.
안 돼, 거의.
나는 사실 여기서 끝내고 싶다.
웬일이고?
빵이 지금 부풀고 있어. 많이 먹을 마음으로 왔는데.
가면 전골 쫓겨난 거 하나 시켜갖고 먹고 가라.
근데 또 시키면 나 먹을 거야.
어, 먹고 가면 안 먹겠나?
그래, 그거 시켜서 중짜 시키는 보다 소자 시켜서 우동 많이 먹는 게 낫겠다.
진짜? 진짜?
몰라.
아이, 뜨거라. 어우, 뜨거라.
이거 완전 뜨거워, 음식. 모르겠다, 나도.
네.
대짜가 내일 집에서 볶아 먹고 볶아 먹지.
고기는 더 안 먹어도 되지?
먹어도 이렇게 줄 것 같아. 왜냐면 오늘 사람이 많아서. 누구 많은지 알지? 아, 대박.
아니, 아줌마 모르면 그냥 되지.
음료수 하나 더 시키실 거야?
어?
음료수 하나 더 시키실
아니?
우리 안 먹는다며. 하루라도 좀 해라.
모르겠어. 모르겠어.
야, 니 오늘 용돈 얼마 받았어?
기억도 안 난다. 근데 될 필요도 없어.
4만 원.
근데 그럴 줄 알았다.
짠 적이 별로 없어.
그래서 내가 안 갔다, 이거. 에이, give and take.
엄마는 거의 한 사람당 5만 원씩 줬어.
아니다, 10,000원씩 줬다.
얼마 나왔어?
옛날, 모른다. 옛날에는 2만원씩 줬는데, 막 10,000원씩 주고 태웠다.
당연하지.
아!
걔 이제 갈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
고등학생들은 2만원씩 줬다. 대학생들은.
대학생은 자기 돈 버는데 왜 준다?
그럼 줘야지. 그건 나의 몫이다. 맞지? 아빠 얼굴 때문에 주는 거지.
내가 싫다고, 내가.
맞지, 아빠?
내가 싫다고.
맞네, 나 많이 나왔네. 카드가 다 줬다, 이가. 홍범이하고 이래가 다 줬다, 이가. 다 나와라. 자주 나오면 죽인다. 오, 다 탔다, 아빠. 끌어, 끌어, 끌어. 중짜 아까 대짜.